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푸시예요. <laughs> 야호!
아,
오늘은 바위골렘님의 스토리 탈출맵 거울의 연못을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리메이크돼서 가져왔대. 가져왔어요. 홀구요. 오늘 저하고 같이 맵을 플레이해주실 분이 한 분 계시는데요. 바로 이분, 아이고, 이분 세돌님이십니다.
와, 와, 안녕하세요.
야호! <laughs> 세돌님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마크 닉네임과 똑같이 트위치의 왕자를 맡고 있는 세돌이라고 합니다.
야호! 짝짝짝! <laughs> 자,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규칙 먼저 읽고요. 규칙 일. 열쇠 사다리를 제외한 다른 블럭은 부수거나 쌓지 말아주세요. 규칙 이. 꼭 일 점 십이 점 이 버전에서 플레이해주세요. 일 점 십삼 버전도 안됩니다. 규칙 삼. command block이 작동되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뒤에도 규칙이 있습니다. 제작 바위골렘. 필수 명령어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정상적으로 작동했습니다. 예, command block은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옆에 상자 한번 열어볼게요. 어, 잠깐.
여기
뒤에 있다는 게 이거였어? <laughs> 게임 중 모을 수 있는 청금석 원석은 점수입니다. 많이 모아보세요. 입자는 모드로, 렌더 거리는 십이 청크로, shader를 풀어주세요. 현재 다 되어 있습니다.
했어요.
넵. 그럼 곧바로 시작해보죠. 먼저 앞에 있는 상자. <laughs> 점수라니까 곧바로 가져가시네. <laughs> 어, 손이 좀 빠르신데. <laughs> 어디서 이런 일을 하셨나.
어,
<laughs> 여기 프롤로그 한번 읽어볼게요. 정신을 차린 주인공은 자신이 거대한 성문 앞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 깨닫는다. 거대한 성문. 저것이로군. 성문은 굳게 닫혀 있었기에 주인공은 마을 쪽으로 향했지만 마을엔 주민들이 한 명도 보이지 않았다. 주인공은 성문 너머에 무언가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성문을 넘어갈 방법을 찾아내기로 결심했다. 저 너머에 무언가가 있는 것인가? 금은보화가 잔뜩 있으려나?
어, 부자 되는 거야?
보석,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laughs> 자, 그럼 마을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바로 옆에 마을이 있어요.
네.
오, 잘 만드셨다. 어!
어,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인다.
이거 뭐지? 왠지 누르면 안 될 것 같고 이건 일단.
문 열어. 어,
거울, 거울이 걸려있다.
거울이 걸려.
거울이 걸려있다. 또 거울이네? 또 거울에.
어,
거울이 많은 마을. 이 마을의 주민들은 왕이 거울을 좋아해서 집에 거울이 많으면 왕의 총애를 얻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주민들은 자신의 집에 달린 거울의 개수에 자부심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주민들은 집에 달린 거울의 개수를 자신의 행운의 숫자로 믿었습니다. 아, 난 거울 많으면 좀 소름 끼치던데. 아, 진짜 빠르시네. <laughs>
<laughs> 어, 어.
이건 내 거야!
아, 절대 점수 찾아.
절대 점수 찾아. <laughs> 이 집은 이제 없나? 없군요, 이제.
거,
그만 내려가서 다음 집으로 가죠.
냉.
아니, 저분 손, 손이 너무 빠르신 거 아닌가?
어,
이거 왜 안 사라진대?
거울.
또 거울이야?
거울의 연못.
책 있어요?
여기.
어디? 겨울의 연못 일 권. 겨울, 거울의 연못. 아, 자꾸 겨울로 익혀지네. 거울, 거울. 거울의 연못. 한 마을에 거대한 성을 가진 왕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왕은 거울을 무척이나 좋아했습니다. 왕은 모든 사물을 거울에 비친 듯이 대칭으로 놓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왕의 성은 대칭이 아니었습니다. 왕은 자신의 성을 늘 못마땅히 여겼습니다. 어느 날 왕에게 한 주술사가 찾아왔습니다. 주술사는 왕에게 특별한 거울을 보여주겠다 했습니다. 왕은 주술사를 따라갔습니다. 그러자 그곳에는 신비한 연못이 있었습니다. 연못을 들여다본 왕은 매우 흡족해하며 주술사에게 큰 상을 내렸습니다. 아니 뭐야, 제, 대칭 상해자야 뭐야. 시메트리 중독자야? 여기 나라 왕은 시메트리 중독자인 건가요? 그러면?
음, 뭘 의미하는 거지, 저게?
글쎄요. 어, 거울의 연못 이 권이다.
어디 읽어볼게요 한번.
땡.
어느 날 연못에서 병사들이 나와 사람, 성의 사람들을 공격했습니다. 왕은 병사들을 공격하라고 했지만 연못의 병사들을 죽이면 겨울, 거울에 비친 듯이 왕의 병사도 죽어갔습니다. <gasps> 왕은 순식간에 자신의 병사들을 모두 잃었습니다. 주민들도 모두 잃었습니다. 왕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다음에 연못에서 나온 것은 바로 왕 자신이었기 때문입니다. 공포에 질린 왕은 연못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모든 걸 빼앗은 그 연못으로. 왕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하지만 이 책을 읽는 당신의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아, 뭐야! 소름 돋아! 아니 뭐야, 그러니까 거울에서 나온 가짜들을, 가짜들은 죽여도 아무렇지 않은데, 아니 그러니까 아이씨 뭐야 이거. 그러니까 겨, 거울에 반사된 것처럼 서로가 계속 죽어갔다는 얘긴데
아니네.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지?
모든 레버나 버튼은 금블럭 위에만 설치 가능합니다.
나무 속의 열쇠를 사용해주세요. 밖에 있는 열쇠인가 보네. 그 책 어디서 나셨어요?
저기 집 이 층에서요.
<laughs> 뭐라고 써져 있어요?
마을 중앙 나무의 비밀을, 비밀번호를 맞추면 숨겨진 상자를 드러낸다고 한다.
힌트 뭐예요?
비밀번호는 네 자리이다.
그거 말고 없어요?
비밀번호와 상자 속의 물건은 마을 주민들만이 알고 있을 것이다. 라는데요.
비밀번호 무슨 소리지? 비밀번호와 상자 속의 물건?
집이 딱 네 개 있으니까 집 하나하나에 그게 있지 않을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으로 하면은
그럼 집에 비밀번호가 숨겨져 있단 얘기예요?
거울 개수가 비밀번호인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곧바로 거울 개수를 한번 찾아봐야겠다. 여기 집은 두 개밖에 없네. 저쪽 집은요? 몇 개예요?
여섯 개.
육, 이.
그 다음 여기. 열.
여긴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네.
하나, 둘.
센. 그러면은 삼이 아니라 오네?
오, 바꾸긴 했는데.
됐다!
됐다. 어, 어디?
아, 진짜 <laughs> 청금석을 곧바로 빠져가시네.
어, 나무 속의 열쇠.
저 아까 저쪽 집이었죠?
네, 사다리는 뭐지?
그럼 글쎄요, 언젠가 필요하게 되겠죠?
여기 사다리 많은데.
떼갈까요, 이거?
<laughs> 야,
누르시죠. 문이 열렸다.
어?
집과 가까웠던 암벽이 집을 부셔버렸군. 아,
사다리를 이용해 올라가자.
사다리. 와, 제대로 무섭네.
와, 점수.
<laughs> 아, 빠르셔. 여기서 어디로? 어, 저기다! 이 협곡을 따라가면 성문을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야,
어, 역을 따라서 가면은, 음,
이렇게 가면 혼나지 않나?
새돌림, 저 잠시 아래층에 나가, 갔다 올게요.
네?
사실 아래층에서 좀 신경 쓰이는 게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오고 싶어서요.
네.
다, 빨리 다녀올게요.
낙법.
<laughs> 저 아니에요.
어, 뭐야?
어디 어디? 동굴이 무너져 다른 마을로 가는 길이 막혀버렸다 라고 써져 있구나. 아니, 이 <laughs> 전생에 소매치기셨나?
어, <laughs> 어.
뭐가 이리 빠르셔?
와, 점수 짱 많아.
나, 난 아직 점수 하나인데, 어, 이럴 순 없는데. 빨리 가서 내가 점수 다 먹어야겠다.
후후.
여기서 갔죠?
네. 가자, 가자.
근데 되게 참 예쁘다.
어. 거울의 연못 삼 권.
세돌님이 읽으실래요? 아니, 제가 읽을게요. 주인공의 앞을 막아선 성문이 열리는 일은 결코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인공은 지혜롭게 절벽 위로 올라가 성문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절벽에서 내려올 때는 고통도 감수해야 했습니다. 아, 나무 위로 떨어지면 죽지는 않겠지? 아, 높아서 낙, 낙사할 것 같긴 한데. 어, 뭐야.
결계다.
뭐가 이렇게 좁아.
앞에 결계 있어요.
이런 젠장할!
<laughs>
가장 높은 나무가 어떤 거지?
야,
그거로군. 아, 일단 안으로 들어오긴 했는데. 에, 가보죠.
어디로 가야 되죠?
여기 막혀있나? 아니네. 막혀있나?
뭔가 딱 봐도 가운데로 오세요라고 써있긴 한데.
아, 그냥 여기야. 아니, 이건 미로잖아. 이거 미로예요. 내 거야!
아, 상자 속 책을 꼭 읽어주세요.
살았다! 시간을 낮으로, 죽었을 때 이곳으로, 시간을 밤으로. 자, 어디에? 마침내 성으로 들어온 주인공의 눈앞에 거대한 체스판이 나타났습니다. 주인공은 체스판을 바라보다가 대칭에 맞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챕니다. 체스판의 대칭을 맞추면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요? 체스판?
체스가 어디 있어?
저기 안쪽에 있나? 이건가?
어,
거대한 체스판이네.
이건 거 같은데요.
모양이 여기서 보니까 잘 안 보이네요. 전등을 껐다. 전등.
어,
새돌님이신가요?
아, 아니에요. <laughs> 뭐지 이거?
글쎄요.
전등을 껐다 켰다를 할 수 있네.
아하, 뭔지 알겠다.
전등이 꺼지면 그 체스말은 죽은 거나 마찬가지야.
라고 써져 있나요?
네.
이거는 나이, 나이트인가?
저 명칭을 몰라요.
말 모양이요.
<laughs> 아, 명칭을 모르겠.
<laughs> 그리고 그냥 있는 것들은 폰인 것 같고. <laughs> 여기 중심으로 하면 되겠구나. 어디에 저쪽에 여기는 말 바로 왼쪽에 없으니까 이걸 끄면 되고, 저기 안쪽에도 없으니까 저기 안쪽에 있는 것도 끄고,
아, 어, 그냥
말 그대로 대칭으로 어디에 하면은
흰 그림 찾기.
여기 말이 하나 더 있네요. 여기도 끄고,
<laughs> 왜?
어, 그 다음에 쟤는 끄는 게 아니고 여기도 끄고. 어머야!
깜짝이야.
어디에 계단이 생겼, 어, 저기구나.
힌트, 보라색 가루가 있는 곳은 밟을 수 있다. 보라색 가루 있었는데?
힌트, 계단 형태의 투명 블록도 있다. 라고?
오른쪽?
오, 위로 올라오긴 했는데 이 다음 뭘 어떻게 하지?
여긴 막혀있어요.
그럼 저쪽인가? 이쪽은 뚫려 있어요. 뒤에 어디 이 위로 올라가는 건가?
그런 것 같아요.
뒤에
어, 여기 표지판. 반대쪽에 세이브 포인트가 있습니다. 오, 청금석 뺏겼다. <laughs>
거울의 연못 오 권.
<laughs>
빨리 읽어요.
알겠어요.
<laughs>
오 권. 체스판을 알맞게 맞추자 샹들리에 위로 올라가는 계단이 나타났습니다. 주인공은 성에 달린 샹들리에를 발판 삼아 성의 이 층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우리 상태예요. 이 위로 올라가는 건가? 아니면 어디 다른 길이 있나? 어디 어디 여기 이게 있었는데.
음, 방 있던데. 연두색 방을 왜?
연,
어? 아,
어, 위에 금블록은 연두색 방의 열쇠를 위쪽에 금블록에 연두색 방. 연두색 방부터 찾아야겠네요.
반대편에 보라색 방이 있던데요.
어, 진짜? 어디요?
반대. 여기 여기.
거긴 보라색 방이요?
커다란 대형 거울에 방이 비치고 있다.
어, 그러네.
어, 거울이었어?
이게 거울이에요. 어, 표지판도 비추고 있어. <laughs>
뭔가 좀 다른데?
의자가 반대로 되어 있나?
스켈레톤도 위더로 바뀌어 있어요.
그러네요. 왜 이러지?
화났어. 반대 세상인가?
저쪽은 redstone 불 꺼져 있네?
문도 안 열려 있어.
여기 상자 없나? 어, 여기 화로도 작업대로 되어 있어요. 아니, 제작대.
음, 불도 안 켜있고,
뭐지?
그림도 달라져 있고,
어, 그러다.
꽃도 다르고.
틀린 그림 찾기야? 뭐지? 위층으로 한번 올라가 봐요.
네.
어, 뭐. 비밀번호를 찾아 레버를 알맞게 내려주세요. 레버 순서는 이렇게 됐고. 보라색 방의 틀린 점. 아쉽게도 이 문은 비밀번호로 잠겨 있습니다. 문을 열려면 보라색 방의 틀린 점을 찾아내야 합니다. 보라색 방의 거울 속 틀린 점 네 가지를 입력하세요. 이 맵 탈출맵에서 비밀번호 입력 방식은 위에서부터 순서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지? 보라색 방에 틀린 점을 입력하라고? 아, 뭔지 알겠다. 책 한번 봐보세요. 여기 보라색 방에 틀린 점 곱하기 사라고 나왔잖아요. 여기 틀린 거, 거의 개수 곱하기 사가 비밀번호란 소리예요.
네. 인 거 하나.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에 제 꽃 네 개, 꺼진 거 다섯 개, 그림 여섯 개, 여섯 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 세설님은요?
어, 저도 여섯 개?
자, 그러면 위에가 써보죠. 여섯 개니까 육, 사, 이십사. 비밀번호가 이십사인 건가? 비밀번호 몇 자리라고 써져 있지 않으니까 이십사인 것 같아요. 해볼게요. 이게 이고, 이게 사.
어,
열렸다! 초록방이다! 연두색 방의 열쇠. 연두색 방의 문을 여는 열쇠. 아래쪽 거기 금 쪽에다 하면 되겠어요?
두색이 아까 그쪽 방이죠?
와우. 네, 아까 잠겨있던 방. 여기 다른 건 없나? 없군요. 그냥 다 뒤져보고 싶어. <laughs> 점수 때문에. 숨겨져 있는 점수 때문에.
가자, 가자. 저쪽에도 올라가는 길이 있네. 뭐지, 저기는?
어디요?
이쪽.
뭐라고 써져 있어요?
오른쪽 복도를 먼저 클리어하면 이쪽 문이 열립니다. 이 복도에 문은 열, 문이 열려있다.
들어가도 되나?
세이브 포인트인데. 저, 저기 갔다 와야 되는 건가?
아, 세이브 포인트구나. 아니요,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육 권. 주인공이 들어온 복도의 바닥에는 램프들이 켜져 있었고 문에는 비밀번호가 걸려 있었습니다. 만약 비밀번호를 모른다면 알아낸 후에 와야겠죠. 우린 비밀번호를 알아냈죠?
바닥에 램프들이 많이 있다.
아, 이거 여기구나. 일단 아래층에 가서 이거 열고 오죠.
네.
이거 황금색에다 하랬으니까 열렸다! 연두색 방. 커다란 대형 거울의 방에 비치고 있다. 여기도 거울에...
야, 어, 또 다른 나다.
어? 아니?
<laughs>
뭐지? 아니, 저쪽에 나는 왜 파란... 아니, 빨간색이지?
마치 너의 이름은?
<laughs> 혹시 거울처럼 만들면 되는 건가, 여긴?
어, 상,
거울과 유리벽 에다가 수상한 책.
아무것도 쓰여있지 않다.
거긴 거울이라서 그런가? 거?
수상한 책. 라보 어추비 에울거?
라보 어추리에?
아이디 팔피?
거울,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아이디 팔피?
거울과 유리벽. 가끔 거울을 보고 있자면 거울은 마치 투명한 유리벽 속에 모든 것을 똑같이 넣어놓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 그때는 유리벽을 부숴서 그 속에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가끔 하곤 해. 더 재미있는 생각은 그렇게 속으로 들어간다면 거울 속의 사물이 진짜 사물과 똑같을까? 라는 거야. 겉은 똑같아도 속은 다를 수 있잖아? 하지만 이건 농담이야. 진짜로 거울 속에 들어가 볼 생각은 아니겠지? 들어가셨다. 아무것도 쓰여있지 않다. 거긴 뭐라고 써져 있어요? 수상한 책? 아이비 팔피라고 거울에 비추어 보라.